시편 백십구 장 일부. 행복하여라 그 길이 온전한 이들, 주님의 가르침을 따라 걷는 이들. 행복하여라 그분의 법을 따르는 이들, 마음을 다하여 그분을 찾는 이들, 불의를 저지르지 아니하고 그분의 길을 걷는 이들. 당신께서는 규정을 내리시어 열심히 지키게 하셨습니다. 아, 당신 법령을 지킬 수 있도록 저의 길이 굳건하였으면, 그러면 당신의 모든 계명을 바라보며 제가 부끄럽지 않으리이다. 제가 의로운 법규를 베풀 때에 당신을 올곧은 마음으로 찬송하리이다. 당신 규범을 지키오리다. 저를 아주 버리지 마소서. 젊은이가 무엇으로 제 길을 깨끗이 보존하겠습니까? 당신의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제 마음 다하여 당신을 찾습니다. 당신 계명을 떠나 헤매지 않게 하소서. 당신께 죄짓지 않으려고 마음속에 당신 말씀을 간직합니다. 주님, 당신께서는 찬미 받으소서. 제게 당신 규범을 가르치소서. 당신 입에서 나온 모든 법규를 제 입으로 이야기합니다. 온갖 재산을 얻은 듯 당신 법의 길로 제가 기뻐합니다. 당신 규범을 묵상하고 당신 길을 바라보리이다. 당신 규범으로 제가 기뻐하고 당신 말씀을 잊지 않으리다. 당신 종에게 선을 베푸소서. 제가 살아 당신 말씀을 지키오리다. 제 눈을 열어주소서. 당신 가르침의 기적들을 제가 바라보리다. 저는 이 땅에서 이방인일 뿐 제게서 당신 계명을 감추지 마소서. 당신의 법규를 늘 열망하여 제 영혼이 갈망으로 지칩니다. 당신께서는 교만한 자들을 꾸짖으시니 당신 계명을 떠나 헤매는 자들은 저주받은 자들입니다. 모욕과 멸시를 저에게서 치우소서. 저는 당신의 법을 따랐습니다. 권세가들이 모욕한 자 저를 거슬려 말하여도 당신 종은 당신의 법령을 묵상합니다. 당신 법이 저의 즐거움이며 저의 좋은 자입니다. 저의 영혼이 흙바닥에 붙어 있습니다. 당신의 말씀대로 저를 살려주소서. 저의 길을 말씀드리자 당신께서는 제게 응답하셨습니다. 당신의 법령을 저에게 가르치소서. 당신 규정의 길을 제게 깨우쳐 주소서. 당신의 기적들을 묵상하오리다. 제 영혼이 시름으로 녹아내립니다. 당신의 말씀대로 저를 일으키소서. 거짓의 길을 제게서 멀리하시고 당신 가르침으로 저에게서 자비를 베푸소서.
성실의 길을 제가 택하고 당신 법규를 제 앞에 세웠습니다. 주님, 당신의 법에 달려 매달리니 제가 부끄러운 일을 당하지 않게 하소서. 당신께서 제 마음을 넓혀주셨기에 당신 계명의 길을 달립니다. 주님, 당신 법령의 길을 저에게 가르치소서. 제가 이를 끝까지 따르오리다. 저를 깨우치소서. 당신의 가르침을 따르고 마음을 다하여 지키오리다. 당신 계명의 길을 걷게 하소서. 제가 이것을 좋아합니다. 제 마음을 입속이 아니라 당신 법으로 기울게 하소서. 헛된 것을 보지 않게 제 눈을 돌려주시고 당신의 길을 따르게 하시어 저를 살려주소서. 당신을 경외하도록 당신 종에게 당신의 말씀을 이루소서. 당신의 법규가 좋으니 제가 무서워하는 모욕을 치워주소서. 보소서. 당신의 규정을 애타게 그리니 당신의 의로움으로 저를 살려주소서. 주님, 당신의 말씀대로 당신의 구원이 당신 자애가 저에게 다다르게 하소서. 그러면 저를 모욕하는 자에게 대답할 말이 있으리니 제가 당신 말씀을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당신 법규에 희망을 두니 제 입에서 진리의 말씀을 결코 거두지 마소서. 저는 당, 항상 당신의 가르침을 길이길이 지키오리다. 당신 규정을 찾으니 저는 넓은 곳을 걸으오리다. 당신 법을 임금들 앞에서 이야기하며 부끄러워하지 않으오리다. 저는 당신 계명으로 기뻐하고 그것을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당신 계명을 향해 제 두 손 쳐들고 당신의 법령을 묵상합니다. 당신의 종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소서. 당신께서 그것에 희망을 두게 하셨습니다. 당신 말씀이 저를 살리신 것, 이것이 고통 가운데 제 위로입니다. 교만한 자들이 저를 마구 조롱하여도 당신의 가르침에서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예로부터 내려오는 당신 계명을 기억하며 주님, 저는 위안을 받습니다. 악인들 때문에 제가 노여움에 사로잡히니 그들은 당신의 가르침을 저버린 자들입니다. 당신의 법령이 제게 노래가 되었습니다. 나그네 살이하는 이 집에서 주님, 밤에 당신 이름을 기억하며 당신의 가르침을 따릅니다. 제가 이렇게 된 것은 당신 규범을 지켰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저의 몫이니 저는 당신 말씀을 지키기로 약속하였습니다. 제 마음 다하여 당신 자비를 애원하니 당신 말씀대로 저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제 길을 되돌아보고 제 발길을 당신 법으로 돌립니다. 당신 계명을 지키려 저는 지체하지 않고 서두릅니다. 죄인들의 올가미가 저를 휘감아도 저는 당신의 가르침을 잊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의로운 법규 때문에 한밤중에도 당신을 찬송하러 일어납니다. 저는 당신을 경외하는 모든 이들의, 당신의 규정을 지키는 모든 이들의 벗입니다. 주님, 당신의 자애가 땅에 가득합니다. 당신의 법령을 저에게 가르치소서. 주님, 당신의 말씀대로 당신 종에게 잘해주셨습니다. 당신의 계명을 믿으니 올바른 깨달음과 지식을 제게 가르치소서. 고통을 겪기 전에는 제가 그르쳤으나 이제는 당신 말씀을 따릅니다. 당신은 선하시고 선을 행하시는 분, 당신의 법령을 제게 가르치소서. 교만한 자들이 제게 거짓을 꾸미나 저는 제 마음 다하여 당신 규정을 따릅니다. 저들의 마음은 비갯살처럼 무디나 저는 당신의 가르침을 기꺼워합니다. 제가 고통을 겪는 것은 좋은 일이나 당신의 법령을 배우기 위함이었습니다. 저에게는 당신 입에서 나온 가르침이 좋습니다. 수천의 금과 은보다 좋습니다. 당신의 두 손이 저를 저어 굳게 세우셨으니 저를 깨우치소서. 당신의 계명을 배우리다. 제가 당신 말씀에 희망을 두니 당신을 경외하는 이들이 저를 보고 기뻐합니다. 주님, 당신의 법규가 의로움을 제가 압니다. 성실하시기에 저에게 고통을 겪게 하셨습니다. 당신 종에게 하신 그 말씀대로 당신의 자애가 저를 위로하게 하소서. 당신의 자비가 제게 다다르게 하소서. 그러면 제가 살리니 당신의 가르침이 저의 즐거움이기 때문입니다. 까닭없이 저를 억누르니 교만한 자들을 수치를 당하게 하소서. 그러나 저는 당신의 규정을 묵상합니다. 당신을 경외하는 이들과 당신 법을 아는 이들이 제게 돌아오게 하소서. 제가 부끄러운 일을 당하지 않도록 당신 법령 안에서 제 마음 흠없게 하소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하느님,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 백십구 장 일부 마칩니다.